돈을 벌자.
어, 자기야, 오늘 우린 뭐 할까?
야야, 지잔다.
그러게, 뭐 하지?
얼굴에 낙서하자.
다들 조용히 안 해? 종소리 못 들었냐 이것들아? 뭐 대충 다 온 것 같으니까 출석 체크 건너뛰고 바로 수업 들어간다. 자, 원래 1 더하기 1이 왜 2인지 설명해주는 거였지만 내가 귀찮은 관계로 그냥 외워. 아기가 어떻게 생기냐고? 아주 좋은 질문이야. 이건 남녀노소 모두가 흥미로워하는 주제지. 자, 이거 한번 복습해볼까? 6974분 음표가 몇 박자랬지? 띵동댕동 띵동댕동. 자, 오늘 수업 여기까지. 다들 수고했어. 야!
응? 응?
응? 그래, 너 임마. 너 이 새끼. 어? 너 말이야. 적어도 종료 시간 땐 일어나야 될 거 아니야? 넌 사랑과 정의방형에 처한다. 자, 오늘 선생님이 숙제를 낼 거야. 자, 오늘의 숙제는 너희들이 돈을 벌어오는 거지. 주말 동안 너희가 각자 일을 해서 돈을 벌어오면 돼. 간단해 보이겠지만 그리 쉽진 않을 거야. 팀 짜서 하든 혼자 하든 그건 알아서들 해.
선생님, 엄마 가게 일 도와줘도 돼요?
물론이지. 돈만 벌어온다면 뭐든 자유롭게 가능해. 다음 주에 너희가 벌어온 돈으로 다 같이 쇼핑을 하는 거야. 그렇게 알고 있어. 종례 끝났으니까 이만 썩 꺼져.
안녕히 계세요.
다녀왔습니다.
다녀왔습니다.
왔어? 오늘 단축 수업이랬지? 씻고 앉아있어. 점심 줄게. 먹고들 있어. 엄마 외출하고 올게. 근데 우리 숙제는 어떻게 하냐?
무엇이 숙제? 우리 숙제가 있었어? 아, 너 그때 사랑과 정의의 방 가 있어서 못 들었겠구나. 그 쌤이 우리 뭐 직업 자유롭게 해가지고 돈 벌어오래. 그래? 무슨 일 해서 돈 벌지? 이따 밥 먹고 회의해보자. 뭐 누구 아이디어 있는 사람 없어? 없는 것 같은데. 어? 영화 할 시간이다. 뭐가 됐든 간에 일단 영화부터 보고 차근차근 하자고. 콜.
콜. 난 살인 청부업자 X. 지금 현재 타깃이 내 앞에 있다.
아, 배우 너무 잘생겼어.
어우, 장증맞은 동물귀 칵 깨물어주고 싶네 그냥.
후.
Oh yeah! 좋아! 그렇게 다 부셔!
그래! 결심했어. 난 살인청부업자가 될 거야! 오, 자매여. 그건 멋진 아이디어인걸? 나도 동참할래. 에? 저걸로 하게? 어우, 무서워서 어떻게 하냐 저걸. 겉보는 빠져. 우리 둘끼리 하면 되니깐. 면접 보러 가자! 예!
말광아, 네 언니들 어디 가니?
숙제 때문에 살인청부 모시기 면접 보러 갔어.
참! 오늘 숙제가 돈 벌어오는 거랬지? 말광아, 넌 무슨 일 할 거야?
난 말이야, 외과 의사가 돼서 사람을 살릴 거야. 우리 막둥이 장하네. 화이팅! 이 동네 어딘가 있을 텐데 통 보이질 않네. 그러니까 말이야. 지도엔 분명 여기랬는데.
야, 너 거기 안 서? 이 도둑놈아! 저놈 잡아라!
여기 치안이 좀 별로네. 자, 암튼 다시 지도를 보면 뭐? Go straight turn left to 뭐라 쓴겨?
일하고 왔어?
응, 맞아. 근데 넌 왜 거기 앉아 있는 거야?
아, 이거? 원래 여기 담당이었던 놈이 오늘 안 나와가지고.
야, 완전 꽁꽁 숨겨뒀네. 뭐 이리 구석진 곳에 놨다냐. 그니까 여기 찾느라 벌써 1시간이나 날려먹었어.
어서 와라, 꼬맹이들. 누굴 담가줄까?
아, 제 딱히 누굴 죽여달라고 찾아온 건 아니고 저희 면접 보려고요.
면접? 너희 같은 꼬마들이?
에이, 못생긴 오빠. 정없이 자꾸 그렇게 나올 거야? 아, 그러지 말고 한 번만.
뭐, 안 될 거야 없지. 어디 한번 개인기라도 보여줘봐. 좋아요, 갑니다. 이름하여 공주병의 망치춤! Oh, yeah. 신나는 망치 댄스. 공주병의 신나는 망치 댄스. 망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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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치.
춤이 힘찬 걸 보니까 체력이 좋은가 보네. 넌 합격. Oh yeah! 내 차례인가. 자, 모두들 저의 천상의 목소리를 들을 준비 되셨나요? 됐다고요? 그럼 갑니다. Wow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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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been fuck yeah! It's gonna be right! I didn't say when I nobody wanted to
그만, 그만!
누구 죽일 일 있어? 넌 불합격이야. 당장 꺼져!
뭐야? 내가 왜 불합격이야? 그 잘만 불렀구만.
훌륭해. 완전 다시 봤어. 난 합격이야.
예!
다녀왔습니다.
다녀왔습니다.
왔어? 면접은 어떻게 됐니?
합격했어.
역시 우리 딸내미 축하해.
고마워. 근데 말광이는?
면접 보러 갔어. 너희도 들어가 있어.
응. 나나나나나나. 여, 왔어, 신입들. 드디어 나도 후배가 생기는구만. 안녕. 근데 어제 그 못생긴 오빠는 어디 갔어? 원래 카운터 담당은 나야. 하지만 어젠 내가 일 때문에 빠졌어서 걔가 대신 맡아준 거고. 무튼간에 우리 이제 뭐 하면 돼요? 저기 저 휴게소로 가면 양갈래 머리를 한 여자애가 있거든. 걔한테 안내 받으면 돼.
예.
아.
출근 완료.
출근 완료!
내가 쟤네 안내하면 되는 거야? 어, 맞아. 어서 가봐. 너희가 신입이지? 안녕, 반가워. 난 니보라고 해. 애니보.
안녕, 애니보.
안녕하세요, 니보. 나도 반가워. 그럼 따라와. 유니폼 나눠줄게. 유니폼이라 해봤자 별거 없어. 그냥 검은 런닝이랑 뭐 검은 모자랑 검은 마스크랑 검은 바지랑 이게 다니까. 오, 이거 꽤 멋진걸?
간지작살이야.
이봐, 신입들. 거기 있어? 손님 왔다. 빨리 나와.
사망합니다, 고객님. 누굴 족쳐드릴깝숑?
제 남편이라는 새끼랑 그 내연녀를 죽여주세요. 정보는 여기 있어요.
좋아요. 지금 당장 출발하죠. 가자, 밤아. Roger that.
오, <laughs> 오늘 밤 널 갖겠어, my honey. 어서 하자. 와이프한테 들킴 끝장나.
흐야! 야! 흑! 하!
여보세요?
죽였는데 다음 어떻게 해요?
시체 처리팀 보낼 거야. 그냥 복귀해.
그냥 오래. 어서 가자. 오케이, roger that.
제 여자친구를 NTR에 간 그 금발 태닝, 아 태닝은 안 한 그냥 금발 양아치를 죽여주세요. <laughs>
제 인생을 망친 그 보이스피싱범 새끼를 죽여주세요.
네, 여기는 호스피탈 병원입니다. 지금 현재 백장님의 영애께서 뭐 사망으로 병원에 입원 중이신데요. 한 100만 원만!
얍!
야, 쓰레기, 너 지금?
응? 제가 메일로 한 남자의 정보를 보냈을 텐데요. 이제 앞으로 24시간 365일 평생 동안 그 애만 감시하면서 그 애 주변에 있는 모든 여자들을 처리해주세요. 아, 물론 전 제외하고요. 고객님께 느끼는 미안함 따윈 없지만 그건 안 될 것 같습니다. 안 될 것 같습니다가 아니고 진짜 안 됩니다. 어째서죠? 다른 일 만사 제쳐두고 평생을 바쳐가며 사람 하나 감시하는 게 그렇게 힘든 일인가요? 그런 한심한 짓거린 너같이 시간이 썩어 넘치는 놈이나 가능하고 우린 꽤 바쁜 몸이라고. 가질 수 없다면 부숴버리겠어! 후. 이만 퇴근할까? 그러자. 1만, 2만, 3만, 4만, 5만, 6만, 7만, 8만, 9만, 10만.
퇴근 완료. 야, 눈말광, 니 뭐 돈 좀 벌었냐? 야, 대답 안 해?
으아, 야, 좀 조용히 좀 해봐. 헷갈려 죽겠네 진짜. 어디까지 셌더라? 1만, 9만? 아씨, 니네 때문에 까먹었잖아! 하... 뭐 퇴근했어? 돈은 좀 벌었고? 당근이지, 자매야. 우린 지금 엄청나게 부자라고. <gasps> 대박! 이게 다 얼마야? 1만, 2만, 3만, 4만. 자식 놀라긴. 네 자매가 이 정도다 이 말이야. 그러고 보니 말광이 넌 무슨 일 했어? 어허허, 난 호스피탈 병원의 훌륭한 외과의원으로서 엄청난 맹활약을 해냈지. 겁먹을 필요 없어, 눈말광. 이건 그저 작은 수술일 뿐이야.
제 이름은 눈말광이 아닌데요.
알아요. 제 이름이 눈말광이에요. 오, 외과 의사라니 뭔가 멋지다. 간지 작살!
얘들아, 저녁 먹어라.
합격자가 있군. 응? 룰루루 룰루루. 어, 보스 퇴근 안 하셨어요?
면접관, 일 똑바로 안 하지? 응?
보스, 그게요. 그때 면접 본 건 제가 아니걸랑.
참, 너 어제 안 왔었지? 그럼 누구야? 누가 그 꼬마들을 합격시킨 거야?
제가 매튜한테 맡겼어요.
뭐시?
어? 보스, 퇴근 안 하셔? 벨매튜, 너 내가 다른 건 다 좋아도 면접은 보지 말랬지. 대체 왜 말을 안 듣는 거야? 뭐가 문제인데? 아이씨, 이 여자가 진짜. 저도 사람 볼 줄 알거든요. 그 입 싸닥치고 당장 그 꼬마들한테 전화해서 해고시켜. 알았어? 네네, 본부대로 합죠. 참네, 악덕 사장 같으니라고. 다 들린다. 아우, 좀 알았어요. 조용히 좀 해봐요. 맨날 나만 갖고 그래, 저 악덕 사장. 꼭 해고해야 돼요. 쟤네 일 잘하던데. 까라면 깔 것이지 말이 많군. 대체 무슨 생각으로 저 어린 것들을 여기 합격시킨 거야? 처음 봤을 때 돌려보내든가 했어야지. 여보세요? 매튜 오빠? 주병아, 지금 한가하지? 내가 좀 할 말이 있어갖고. 뭔데요? 이러고 싶진 않지만 너는 해고야. 네? 왜요?
왜 싫어? 해고라고? 우리가 뭘 했다고?
나도 이러기 싫어. 하지만 위에서 까라면 까야지 뭐 어쩌겠니.
감히 우리를 해고시켜? 사장 나오라 그래, 사장!
내가 사장이다. 너흰 이 일을 하기엔 아직 앞날이 창창해. 그러니 앞으론 이런 일에 발담그지 마. 됐죠? 저 이제 퇴근합니다. 썩 꺼져 이 머저리야.
야, 이봐! 이봐! 끊지 말아봐! 야, 끊지 말라고! 야, 매튜! 매튜! 야! 아우, 열받아. 감히 상의도 안 하고 멋대로 해고를 해?
그래도 돈은 엄청 벌었잖아. 니네 수익 거의 우리 2년치 용돈이더만. 그거라도 벌었으면 된 거 아닌가. 하하.
틀린 말은 아닌 것 같네. 그렇긴 하지. 하지만 기분이 족같은 건 매한가지야. 난 지금 뭔가를 좀 부수고 와야겠어. 그래야만 내 분이 풀릴 것 같아. 갔다 온다. 야,
야, 잠깐만!
예! 후, 속이 좀 후련하군.
가라앉은 거 맞아? 표정이 달라진 게 없는데.
척 보면 모르겠냐? 페이스 섀도우 옅어졌잖아.
그렇게 미세하게 옅어지면 누가 그걸 눈치채. 그만하고 밥이나 처먹어.
하, 그 정도밖에 못 벌었냐?
돈 많이 벌었네.
머저리.
맞아, 돈 많이 벌었어.
얌마, 니들은 종소리를 못 들은 거니? 아님 무시하는 거니? 어떻게 범순이 빼고 단 한 놈도 제 시간에 자리에 앉질 않는 거야? 단도직입적으로 말한다. 앉아! 금요일에 내줬던 숙제 잊지 않았지? 모두 돈 벌어왔어?
네!
좋아, 그럼 각각 돈을 어떻게 벌었는지 발표해볼까? 저랑 새빠는 경찰 체험으로 돈을 벌었어요. 나쁜 놈을 감옥으로 보냈어요.
<laughs> 사랑해요, 선배. 영원히 당신만을 바라볼 거예요.
깜짝나! 널 스토킹 혐의로 체포한다. 어?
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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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이대로 선배를 뺏길 순 없어. 뭔가 수를 써야 해. 야!
어허, 경찰이라니. 멋진걸? 자, 그럼 다음은 범순이가 발표해볼까? 저는 엄마가 운영하는 핫케이크 가게의 일을 도와줬어요. 맞아, 나도 가봤어. 창문이 아주 멋지던걸. 그래, 적어도 네가 오기 전까진. 어서 오세요, 손님. 모바마 케이크입니다.
어?
어? 뭐야, 너 여기서 일하냐? 응, 맞아. 이런 데서 다 만나네. 그렇단 말이지. 주문하신 핫케이크 나왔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, 손님. 응? 쟤 뭐야? 응?
저 무지 개 같은 녀석이 진짜!
야! 거기서 범순아! 일하다 말고 어디 가니?
응? 대체 그때 무슨 라카를 쓴 거야? 업체 불러서 이틀 만에 겨우겨우 지웠잖아! 오, 진짜 개쓰레기다.
그 착한 범순이가 책상을 내리칠 만큼 화낼 정도면 말 다 했지 뭐.
아, 알았어, 미안해. 갚으면 될 거 아니야. 자, 그럼 다음은 맨디가 발표해볼까? 전 제 형과 쌍둥이 누나랑 함께 공원으로 나가 버스킹 공연을 했어요. 소주 한 잔! 너도 한 잔 마셔 와이샷 비 오는 외로운 날에 동네들 여럿이 술 처먹고 놀아요. 오늘도 뻗을 때까지.
이거 계속 해야 돼? 보러 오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.
참을성 없긴. 하다 보면 오겠지. <laughs> 노래하는 게 꼭 우리 아빠가 컴퓨터 하는 것 같네. 내 말은 진짜 못 부른다고 너. 그것도 노래라고 부르는 거냐 이 깜둥아? 뭐 깜둥이? 형 지금 말 다 했어?
요즘 같은 시대에 그런 발언을 하다니 이 인종차별주의자!
아, 미안. 그런 건 줄 몰랐지. 자, 이건 사과의 표시. 그럼 용서해주는 걸로 알고 난 간다.
와, 떼돈 벌었다!
그 무지 개 같은 왕재수가 도움이 될 때가 있다니깐요. 네가 할 말은 아닌 것 같은데. 오, 지금 나더러 도움되는 존재라 해준 거야? 이거 참 고마운걸.
사람 말은 끝까지 들어야지. 너랑 그 오빠 둘 다 왕재수일지 몰라도 넌 그 오빠처럼 도움이 된 적은 한 번도 없잖아. 이해하겠어? 이 멍청아.
솔직히 넌 그런 말 들어도 싸다. 자, 그럼 다음 발표해볼까?
전 외과 의사가 돼서 사람을 살렸어요.
저흰 살인청부업자가 돼서 사람을 죽였어요.
정말 대단해. 모두 수고했어. 자, 그럼 우리 이제 쇼핑하러 갈까?
네!